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사무엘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는 상하로 나누어진 성경들이 있습니다. 이 성경들은 원래 한 권으로 되어져 있던 성경이었지만 이 성경이 번역되는 과정에서 분량이 늘어나게 되었고 결국 어쩔 수 없이 이 두 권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상은 사울 왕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고 사무엘하는 다윗 왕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면 사울이 죽은 후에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사울은 각각 큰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사울은 북쪽에서 블레셋과의 전투를 치르게 되고 다윗은 남쪽에서 아말렉과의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다윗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지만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자기 아들 요나단과 함께 전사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무엘상 30장과 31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전쟁이 끝이 나고 3일째 되던 날 다윗에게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사람의 옷은 찢어져 있었고 머리에는 흙이 묻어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급하게 전쟁터에서 도망쳐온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정황상 이 사람은 일부러 자신을 그렇게 꾸몄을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이 사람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목격했어요. 그리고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한다면 자신에게 큰 상을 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다윗에게 도착한 이 사람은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사실을 전하게 됩니다. 다윗은 깜짝 놀라죠. 자신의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이 죽었다는 사실, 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 사울이 죽었다는 사실이 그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더 자세히 묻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자신의 영웅적인 행동을 과시하며 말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 사람의 말은 모두 거짓이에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우연히 갈보아산에 올라가 보았습니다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어요. 갈보아산은 해발 500m의 아주 높은 산이에요. 전쟁이 한창인 이때에 우연히 갈보아산에 올라갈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작부터 거짓말과 과장을 쏟아내어 놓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사울이 치명상을 입고 쓰러져 고통스럽게 있을 때 자신을 불러서 죽여달라고 해서 자신이 사울을 죽이고 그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가지고 다윗 왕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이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다윗이 사울을 죽이고 왕이 되기를 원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왕관을 가지고 가면 큰 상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상황이 급변합니다. 다윗이 자기 옷을 찢고 울기 시작하죠. 금식을 선포합니다. 큰 잔치가 베풀어질 것을 기대했던 이 사람은 적잖이 당황합니다.
다윗이 다시 그 사람을 불러서 그 사람의 신분을 묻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아말렉 사람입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이 사람을 죽게 만든 결정적인 말이에요. 사울이 죽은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진멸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이다 라고 사무엘상 31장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다윗은 며칠 전에 아말렉과의 전투를 벌이고 왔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자기 욕심과 이득을 획득하는 기회주의자로 등장하고 있어요. 다윗은 그가 한 말이 거짓임을 알아챘습니다. 그러나 그가 거짓말을 한 대로 그를 처결합니다. 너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고 말했으니 너의 말대로 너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결국 아말렉 사람은 자신이 말한 책임에 따라 죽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싶은 유혹을 늘 주의해야 돼요. 많은 경우에 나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들은 나를 진정으로 아끼는 사람이 아닐 때가 많아요. 오히려 나를 통해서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경우가 더 많지요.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사무엘 상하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거나 하지 않습니다. 사무엘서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과 믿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의 삶에 날마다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사무엘하에도 우리의 삶에 있는 그대로가 투영되어져 있습니다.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또 그 속에서 소소한 기쁨을 누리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사무엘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주실 그 주일 예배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잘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